고생들이 너무나 많으십니다. 어저께 용접 손상 말씀드릴 때 용접 손상 중에서요. 용접 손상 중에서 저온 손상, cold crack이 있었죠. 저온 손상, cold, 저온 균열 쪽에 있었습니다. 이게 두 가지 뭐 1번 뭐였냐면 hardening이라 해가지고 담금질, hardening crack이 있었고요. CRACK 있었고, 두 번째가 수소, hydrogen induced 수소 유입 crack이 있었습니다. 유입 균열이 있었습니다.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 이 중에서 이제 요거 hardening crack에 대해서 말씀을, 담금질, 이거 hardening은 단단하다 해서 담금질이죠. 담금질. 담금질 crack이다, 균열이다, 뭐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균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거는 이제 어제 말씀드렸지만 요거는 저기 마이클 독일 교수님, 미카엘 폴 교수님, 예, 독일 보훔대학, 보훔대학 대학교, 독일이죠. 예, 독일. 이분께서 강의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일단 요거 담금질 crack, 우리 전에 그 기억나시죠? 이렇게 용접을 하시면, 자, 철판이든 뭐 파이프든 간에 용접합니다. 이렇게 bead를 쫙 합니다. 그러면 이거 용접 bead, 용접 금속이고요. 요걸 이제 좀 나눴죠. 나눠가지고 이렇게 해저를 반 나눴죠. 반. 절반 나눠가지고 이렇게요. 여기 녹았으니까 1500도로 보고요. 약 1500도, 이거 900도로 보고 500도로 보자. 이거 모재죠. 모재. 자, 이렇게 했을 때 그냥 중간을 해서 여기는 뭡니까? 여기는 같은, 여기를 이제 이건 bead고, bead, 용접 금속 bead라고 그러죠. Bead, BAD, bead. 여기서까지 녹지 않은 거 요걸 보통 HAZ, HAZ라 열영향부, 열영향부죠. Heat Affected Zone 해가지고 열영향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걸 반 나눠가지고 이쪽 안쪽은 자, 모재 결정이 이거 현미경으로 봐야 됩니다. 이게 눈으로 안 보입니다. 결정이 크기 대략 이 정도 되고요. 이쪽은 결정립이 커진다 그랬죠. 왜? 고온이다 보니까 결정립이 이게 좀 작은 게 합체돼가지고 커집니다. 그래서 이쪽은, 그래서 우리 보통 우리는 이걸 조대입자 HAZ라, 조립 HAZ라 부르고요. HAZ. 얘는 세립 HAZ다 이렇게 부르죠. 세립, 미세입자 HAZ 이렇게 부릅니다. 자, 이렇게 나눴습니다. 요건 1 내지 2mm 정도 됩니다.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예. 전체적으로 해봐야 뭐 1인치도 안 됩니다. 예. 온도에 따라 좀 틀릴 수 있고요. 그래서 조금 그러니까 조립 해즈, 여기는 급냉이었고요. 얘는 급냉이었고 얘는 선행이었죠. 선행이었습니다. 만약에 얘가 저기 지금 hardening 담금질이 뭡니까? 오스테나이트는 담금질이 안 되죠. 한 번 오스테나이트는 영원한 오스테나이트. 그러니까 담금질 안 되니까 페라이트 계열 얘기하는 게. 만약에 S40C다. 이게 S40C. S40C다. S40C 용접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게? 절반 나눠 페펄, 페펄, 페펄 이렇게 되잖아요. 페펄 이렇게 되겠죠. 페펄. 여기는 페펄입니다. 페펄. 페 플러스 펄인데, 자, 선행이니까 페펄이죠. 자, 일단 온도가 올라갔으면 900도 이상 A1 변태가 723이니까 올라갔어요. 그럼 오스테나이트 바뀌었죠. 자, 급냉이다. 어떻게 됩니까? 급냉. 그래서 급냉이 되니까. 그럼 이쪽 왜 급냉입니까? 이쪽은 선행이고. 자, 보시면 이쪽이 1500도죠. 모재 몇 도입니까? 모재. 모재 약 20도. 20도다. 자, 전열처리 아니에요. 전열처리.
전열 처리를 미리 용접하기 전에 전열 처리를 안 했을 경우에 20도, 1400에서 20도 내려오는 속도하고 900도에서 내려오는 속도 어느 게 더 빠르? 900가 큽니까? 이제 900 크죠? 빠르죠. 그래서 급냉이 되면 선행이 됩니다. 선행은 그냥 108로 돌아오고요. 얘는요, 급냉이 되니까 뭡니까? Hardening, 담금질 딱딱해진다. 뭡니까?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되죠. 자, 담금질이거든. 담금질은 팽창 뒤틀림, 탄소가 옆구리 바뀌면서 올라가고 뒤틀어지고 결정이 와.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기 비드 바로 제일 심한 것부터 쫙 가겠죠. 크랙이. 이렇게 가겠죠. 균열. 이게 담금질 크랙. 저온 균열, hardening crack. 이게 가장 위험하지 않나 싶습니다. 이거. 아, 그럼 이건 결국 뭡니까? 이게 되려면 제일 영향을 주는 게 결국 마르텐사이트, 결국 뭡니까? 마르텐사이트죠. 마르텐사이트 생성 균열이죠. 생성에 의한 균열입니다. 이게. 그 다음에 두 번째, 탄소량이 많으면 어떻게 돼요? 탄소량이 많으면 C%가 많을수록 균열 감소성이 올라가죠. 왜 그렇습니까? 탄소량이 많으면 그만큼 옆구리 바뀌는 게 많으니까 더 많이 팽창되겠죠. 만약 0.8이면 한 4% 팽창됩니다. 0.4%. 0.4니까 한 2% 팽창된다 보시면 돼요. 쫙 팽창되고 뒤틀리고. 예, 그래서 결국 내려오면서 단단하니까 이게서 못 견뎌가지고 결국 크랙 가는 거예요. 균열. 담금질 균열입니다. 이게. 예. 그래서 3번 C equivalent라고 탄소 당량이라고 했어요. 이게 올라갈수록 당연히 균열수도 올라간다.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국 요거는 대책 어때요? 대책은 뭡니까? 대책은. 자, 결국 얘가 담금질 되면서 마르텐사이트 때문에 팽창해서 뒤틀리면서 깨지니까 마르텐사이트를 안 만들거나 만들더라도 천천히 만들거나 적게 만들거나 이렇게 하면 되죠. 자, 변태되더라도 천천히 변태되는 거고 갑자기 변태되는 거고 틀리잖아요. 그러면 가장 좋은 대책이 뭡니까? 이게 바로 전열처리입니다. 전열처리. 이게 preheating입니다. Preheating. HEATING. 자, 후열처리 말고 후열처리는 용접 다 하고 나서 이쪽에 인장 잔류가 남으니까 전부 다 싹 감싸가지고 하는 후열처리고, 용접하고 나서 용접하기 전에 해야 됩니다. 왜? 용접하자마자 바로 균열이 가버리니까. 그래서 대책은 전열처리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전열처리인데 그러면 전열처리 목적이 목적. 전열처리고 1번 목적이죠. 자, 조립 해즈죠. 조립 해즈의 마르텐사이트 생성에 의한 균열 방지하는 목적이죠. 네, 방지 목적. 이 온도는요, 온도는 종류별로 틀리죠. 그래서 탄소량에 따라서, 탄소 당량에 따라서 틀립니다. 그래서 온도는 약 한 100에서 한 350도 사이. 요거 이제 적정히 맞춰가지고 이제 나중에 그거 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요거 빼고요. 요거 빼고, 일단 요거 나중에 말씀드리고요. 요 관계에 대해서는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했고요. 네, 탄소 당량이라든가 이런 건 다음에 또 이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